양궁 쌍을 지우마, 궁궁과 을을로서 천마와 지우를 안다. 저는 금을 따라 무궁무진하게 꽃이 피는 곳이다. 전해종금 근화궁. 정탈기유 미반자, 정에서 미를 찾고 낙반사유 십중산, 미에서 십을 찾아서 팔력십월 이인심, 승과 함께하여 어, 열승이 되니 인원 일대 십팔촌, 이곳이 진실로 여래가 계신 곳이다. 옥등추야 삼팔일, 가을밤에 옥등 밝혀 봄을 부르나니 남북 상화 태평가, 남북이 서로 조화로워 태평가가 울려 퍼지네. 욕식창생 보명처, 세상 사람들아 목숨을 보존할 곳을 알고자 하는가. 길성조림 진십승, 상서로운 별이 비추어 임하는 곳이 참된 십승지이니라. 양백상풍 진리야, 양백과 상풍의 진리가 그곳에 있는데 안적지화 인부도, 돈과 재화에 눈이 벌건 사람이라면 어찌 이를 알아볼 수 있으랴. 구궁가일 십승리, 구에 일을 더함이 십승의 이치이다. 만곡 만건공복만가, 그곳에는 봄볕처럼 따사로운 하늘과 땅의 이치로 어우러진 노래가 가득 차 있도다. 활인 멸마 심판기, 사람을 살리고 악마를 멸할 판단력의 기틀이다. 사인불인처 허물이, 사람의 몸이로되 하나님이고 하늘은 비어 있는 것 같으나 존재하듯이 천신하강 분명지, 사람이 하나님임을 분명히 알지니 팔왕팔구 선자리, 옳고도 옳도다. 천진화심 불변심, 내가 곧 하늘임을 참되게 체득하고 결코 바뀜이 없다. 건우곤마 우성리, 하늘과 땅의 이치는 가슴에서 이루어지니 화기동풍 진인출, 몸 안에서 시원한 바람 또는 거센 풍랑이 일기도 하고 천둥번개 벼락이 치기도 하니 하늘, 땅, 천사, 악마 모든 것을 체험하여 체험하여 나와 진인이 다르지 않음을 안다. 시호시호 부재래, 이 좋은 시절은 이미 와있고 계속 이어짐이니 또 오기를 바라지 말라.
계목청이 질족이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열어 빠르게 달려 몸 안에 들어가라. 사구합체 전전리 그것은 네 개의 어, 구가 합체되어 전자가 되는 이치이다. 황정경 독단심전 수없이 많은 신들이 거처하는 몸을 살피고 헤아려라. 사방중정 종금리 몸 가운데의 바른 빛의 이치를 따르면 일월무강 불야성 해와 달의 빛이 없어도 결코 어둡지 않으리니 낙반사유 십자리 여래의 이치를 사중구생 완연가 완전하게 깨우쳐 죽어도 사네. 수승화강 병강리 병을 물리치는 수승화강의 화강의 이치는 불로불사감으로 불로불사의 감로수이니 삼인 일석 수자리 이를 닦아서 진심불변 독신천 진심불변의 하늘 이치를 굳게 믿으라. 육각팔인 천활리 금은 하늘불의 이치이니 용기하락 양백리 용마하도와 연기낙서에 두 개의 백십자가 있는데 심청신한 화생인 그곳 사람은 마음이 맑고 몸이 편안하다. 세인부지 쌍궁리 사람들은 궁궁의 이치를 알지 못한다. 천하만민 해원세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원통함이 풀어지는 세상은 바다를 건너고 산을 옮기는 해인의 이치에서 비롯되니 천하인민 심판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신과 같은 판단력을 가지리라. 충입 차시 금화일 지금 이때가 몸에 들어가기 가장 좋은 날이니 출사 입생 부지망 몸 밖에서 구하면 죽고 몸 안을 살피면 사니 결코 잊지 말라. 우성우성 화우성 몸 안에서 하늘과 땅이 조화롭게 어울리니 화기동풍 만방 화기로운 바람이 온몸 모든 세포에 불어 은악양선 군자일 선악 모두 존재하는 완전한 사람이로구나. 부지춘일 하망생 내가 곧 하늘인 줄 알지 못하면 어찌 살 수 있으랴. 일조삼위 좌우중 심은 삼위일체이니 피란 지본 도제심, 피난의 첫째 근본은 모두 마음심에 있다. 운문 장, 창천 홍구중, 하늘이 구름과 안개에 가려 보이지 않더라도 욕사사주 영부득, 하고자 함을 없애면 죽을 힘을 다해도 오랫동안 이루지 못하던 전무후무 초락도 전무후무한 최초의 성경 하늘의 법도를 얻는다. 불가사의 불망추, 불가사의한 것이니 하나됨을 잊지 말라. 천근월굴 한왕래, 하늘을 근본으로 하고 달을 이치로 하여 맞추어 왕래하니 삼십육궁 도춘야, 몸 안에 삼십육 궁이 모두 하나님이니라. 무운우진 감로비, 구름이 없음에도 참된 감로의 비가 내린다. 천향득수 천전리, 하늘의 향기를 얻는 진리의 숫자는 두 개의, 두 개의 밭전에 있는 이치이다. 십이문계 대하문, 열두 개의 문을 열어서 큰 조화의 문을 이루라. 일월 명랑 광희선, 일월처럼 밝게 밝아지고 빛나리라. 미제차 운궁을세, 아름답다. 궁물의 이치로 움직이는 세상. 백일승천 비비유, 환한 태양 같은 깨달음이 이어지리니 전중생의 아천고, 밭의 이치를 깨달으면 삶 속에서 아름다운 하늘의 맑은 노래를 들음에 부지세월 하갑자, 시간이 멈춘 듯 흐름을 느끼지 못한다. 욕식쌍궁 탈금리, 궁궁의 이치를 알고자 함은 시간의 속박을 벗어나는 일이니 혈맥 간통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의 노래가 혈맥을 간통하리라. 욕식창생 안심처, 세상 사람들아 안심처를 찾고 있는가? 삼풍양백 유인처, 완전한 삼위일체 완성을 이루는 곳이 사람이 있을 곳이다. 금성금성 하금성, 금성금성 하는데 어디가 금성인가? 금백토성 한수볕, 이십을 이룬 나의 몸이다. 계명용규 하처지, 봉황과 용은 어디에 있는가? 읍자 개변 시금성, 바로 나의 몸속에 있다. 계룡 계룡 하계룡, 계룡 계룡 하는데 무엇이 계룡인가? 자선 중금 계룡, 하늘불이 타오르는 십칠 수에 있다.
비산빈야 길성지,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닌 내 몸의 길지이니 계룡 백성 백석 진계룡 이십이 진짜 여래로다. 십승 십승 하십승 이십이 과연 여래일까? 승리대상 진십승 이십 위에 진짜 여래가 있다. 양백 양백 하는데 무엇이 양백일까? 선후 천지 시양백, 하늘이 땅됨이 곧 양백이다. 하도낙서 연기수, 하도낙서 연기의 수가 있고 심령의 백진양백, 마음과 영 모두 깨달은 존재이니 이미 여래 그 자체로다. 삼풍삼풍 하삼풍, 삼풍삼풍 하거늘 무엇이 삼풍인가? 비산빈야 시삼풍, 바로 내 몸에서 일어난다. 세인 부지 하우로, 세상 사람들은 몸 안에서 일어나는 불과 비 이슬을 알지 못한다. 무곡 대풍 시삼풍, 이는 곡식 알갱이 없이 크게 풍성한 세 가지이다. 궁울 궁울 하궁울, 궁울 궁울 하거늘 무엇이 궁울인가? 하늘과 땅이 이치가 바로 궁울이다. 일령 이름 역궁울, 하늘과 땅이 서로 바뀌니 이 역시 바른 이치이다. 자선인 진궁울, 몸 안의 하늘불이 바로 참된 궁울이다. 우성 우성 항우성, 우성 우성 하는데 무엇이 우성인가? 천도 경전 시우성, 하늘의 도로서 여래의 밭을 가니 이것이 하늘의 성품이다. 우성제야 우명성, 하늘의 성품은 들에서 들리는 소 울음소리를 들어보라. 천우지마 진우성, 하늘이 땅됨이 바로 우성이다. 정시 정시 하정시, 바른알 바른시 하는데 무엇이 바른알인가? 만칠가삼 시정시, 꽉 찬 칠에 삼을 더하는 것을 말한다. 하성부지 무해후, 어찌하여 그 성을 알지 못하고 그 후손이 없는가? 일자종행 진정시, 여래불이 바로 참된 알 시이다. 해인 해인 하해인, 해인 해인 하는데 무엇이 해인인가? 견부지 이하, 이화우로, 몸 안에서 일어나는 불, 비, 이슬을 보고서도 알지 못하노나. 화자 화자 하화인, 화자 화자 하는데 무엇이 화자 도장인가? 무궁조화 시해인, 무궁한 조화를 일으키는 해인의 도장이다. 전이 전이 하전이, 전이 무엇인가? 전이 무엇이냐 하는데 과연 전이란 무엇인가? 사면방정시전의, 사람의 몸이 바로 전이다.
전지우전 변화전, 몸은 그 안에서 무궁무진한 변화를 거듭하는 밭이다. 묘술무궁진전의, 묘한 변화와 움직임이 무궁무진한 내 몸이 참된 여래이다. 종금 종금 하종금, 금을 따른다 금을 따른다 하는데 무엇이 금을 따르는 것인가? 광채 영롱 종시금, 광채가 영롱하게 빛나는 내 몸을 따름이다. 일월무광 광휘성, 내 몸은 태양과 달의 빛이 없어도 휘황찬란하게 빛나는 성이다. 사불범정 진종금, 몸은 모든 것이 다 있다. 진경 진경 하진경, 참된 경전 참된 경전 하는데 무엇이 참된 경전인가? 요마 불침 시경진, 밖에서 구하지 말고 몸 안에서 구하라. 이것이 항상 지녀야 참된 경전이다. 상제예언 성경설, 태초에 참된 말씀이 있었나니 호리불차 진진경, 털끝만큼도 고칠 만한 오차가 없는 참되고 참된 경전이다. 길지 길지 하길지, 길지 길지 하는데 어디가 길지인가? 다회선중 시길지, 모든 것이 다 존재하는 내 몸이 바로 길지이다. 삼신산하 우명지, 삼위일체 소울음소리 들리는 나의 몸이 여래이다. 개수 범박시길지, 사람의 몸이 길지이다. 진인 진인 하진인, 진인 진인 하는데 누가 진인인가? 지목화생 시진인, 가슴이 열리고 살아있는 사람이 참된 진인이다. 천하일기 재생인, 하나됨을, 하나됨을 거듭하는 사람이 진인이요. 해인용사 시진인, 해인을 이룬 사람이 진인이다. 지목화생 변화인, 참으로 가슴이 열리고 살아난 사람은 무하체불변리, 티없는 옷 같은 몸이요 깨달음의 존재다. 동방충생 금화밭, 천국의 화창한 봄처럼 깨달음의 꽃이 피어나니 열방호접 가물에 몸 모든 곳 모든 세포에 나비가 모여들고 노래와 춤이 넘친다. 지평안찰 변심령, 변심령, 균형을 맞추고 어루어 만지고 살펴서 마음과 영이 여래니 천하인민대호성, 몸 모든 곳 모든 것이 크게 환호성을 지르고 여광여치 우명성, 미친 것 같고 취한 것 같기도 하고 하늘의 소리가 들려온다.
세인부지 조소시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조롱하고 비웃더라도 천무천심 하천생 하늘 마음이 임하지 않는 곳이 어디에 있겠느냐. 우명십승 심길지 소 울음소리 들리는 여래의 땅 내 몸이 이제껏 찾는 길진이라. 선각지인 예언세 먼저 깨달은 사람이 세상에 대해 미리 말씀하셨으니 홍구장야 안적화 깊은 방 어두운 거리에 있는 것처럼 재하의 눈이 벌게져 있다면 인계불사진 불지 사람들이 모두 생각과 행동에 참됨이 없으니 고사다마 차실 좋은 일에 마가 끼는데 이런 경우에 더욱 그러하다. 쌍견 언쟁 초십구 그 몸이 병들고 망가지고 잠시 잠시 불면액 잠시도 액을 면하지 못하리라. 구지가일 선무형 아홉에 하나를 더하여 열애이나니 십승양백 시구인 바로 내 몸 일러라. 불고좌우 전전진 좌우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라. 사중구생 원진리 이것이 죽음 속에서도 살아나는 으뜸 진리이니라. 출사입생 신천촌 몸 밖으로 나오면 죽고 몸 안으로 들어가면 사니 조차분리 가상대 차례로 이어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처럼 탄탄대로 영불변 영원 불변하는 탄탄대로이다. 유형무형 양대중 양대중 형상이 있는 것과 형상이 없는 두 가지 길이 있으니 도통천지 무형외 하늘 땅에 도를 통하는 길은 몸 밖에서가 아니라 몸 안에서 찾아야 한다. 조울시구 진각인 몸에서 시작할 때 참된 깨달은 사람이다. 기천도신 시불휴 몸 안의 모든 여래를 쉼없이 살펴볼지라. 악재 악재만천판단일 몸 안에서 천둥 번개 벼락이 치고 바깥 세계의 모든 것이 함께하고 함양삼월 가안재 태양과 달 수많은 별이 가득하며 천개만정지월의 수많은 형상과 현상이 뒤섞여 존재하며 일어나는구나.
백양무하 지일야, 따사롭고 하기로운 봄날에 지선여 은일, 남녀가 합일하여 알을 주고받고 삼선후와 어, 삼위일체를 이루나니. 십승십처론, 완성을 이루는 열 곳을 말하지만 미복청혈 불가생, 몸이 아니면 찾을 수 없다. 지리 천리 십승, 몸 안에 땅과 하늘이 모두 존재하니 공궁지, 이곳이 여래를 이루는 곳이다. 만무일십 입자생, 만가지 중에 하나라도 잃지 않고 들어간 사람만이 산다. 유지무지 분별시, 지혜로서 따지지 말지니 화인 악적 불면옥, 내 안에서 일어나는 어느 것 하나 나 아닌 것이 없다. 인수분별 양단일, 선과 악, 좋고 나쁨이 보이고 비화락지 혼돈세, 불이 날고 천둥번개가 쳐서 혼돈스러우나 서방경신사구금, 모두가 여래요 나일지니 종금묘수 대운야, 광채 영롱하게 빛나는 나를 살피고 사랑해 주어라. 이것이 대운을 펼치는 묘수일지니라. 이 지금 해석은 어, 그, 어, 닉네임이 팔방미인, 어, 팔방님께서 다 그 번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풀이, 풀이와 번역, 어, 이거 지금 다 됩니다. 예, 이, 이 지금 풀이에 대해서 이 안에 그 진리가 그 어느 하나도 틀림이 없어요. 어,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읽다 보니까 과거가 생각이 나고 어, 저의 그 과정들도 생각이 나고 현재 상태에 대해서도 이렇게 떠올라져서 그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어, 이건 그래요. 그래서 뭐 그것도 뭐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이렇게 하려고 해도 그래도 눈물이 나서 그냥 막 그 몇 번 반복도 하고 요래 했는데 그게 한번 해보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막 있잖아? 그러면 나는 몸이 없어. 그냥 이게 투명, 투명 인간 같아. 그 빛이 그냥, 그냥 있어.
흐른다 어쩐다 이런 것도 없어. 나는 그냥 있어. 빛이 그냥. 그냥 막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여기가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해요 정말. 그 왜 과자 그거 있잖아. 입안에 툭툭 터지는 거. 어, 다 그래. 여기 막 반짝반짝반짝반짝해. 그냥 빛은 있는 거야 이렇게. 무엇이 빨아당기고 있 배출하고 그래. 음.
사랑했었던 어떤 네가 떠나간 적 있겠죠. 모든 게 내 탓이란 생각이 든 적 있겠죠. 나 그래서 잡지 못했죠. 어. 이런 아픔쯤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죠. 왜 그런데 잊지 못하죠. Oh, come on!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다같이 내 사랑이 yeah. 가슴을 내리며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내 사랑에 내게 외치며 yeah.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내가 널 기다려. 그대라는 열쇠로 사랑의 상자를 열어 사랑이란 기도를 전하는 전화를 걸어. 내 맘이 널 찾지 못해도 oh, oh. Come on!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더 크게 내 사랑이 가슴을 내리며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내 사랑에 내게 외치며 yeah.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어떻게? 돌아가 그때로 내 삶에 단 한 번 기도했던 대로 이렇게 외치면 사랑비가 내려와. 소리 질러! 내 귀를 간지럽 사랑을 속삭이고 내 사랑해 사랑해 또다시 행복해지면 행복해지면 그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우리가 서 있어. Yeah. 내게 다시 오라는 기도. Oh yeah, yeah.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